안녕하세요. 김건우 목사입니다. 구월 십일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지난주 수요말씀묵상 이후에 매일성경 본문은 열왕기하 삼 장, 사 장, 오 장이었는데요. 오늘은 사 장에 기록되어 있는 두 여인의 이야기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에 기록된 선지생도 아내의 이야기입니다. 선지자 학교는 사무엘에 의해 세워졌고 엘리야가 그 뒤를 이어받았습니다. 엘리야가 하늘로 오른 후에는 엘리사가 그 뒤를 이어받게 되죠. 열왕기하 이 장 십오 절입니다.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땅에 엎드려 엘리사에게 경배하고, 엘리야의 뒤를 이어 엘리사가 선지자 학교의 총장으로 취임하는 장면이라고 이해해도 무리가 없는 장면인데요. 열왕기하 사 장 일 절에 등장하는 선지자의 제자들은 엘리야를 따랐었고 지금은 엘리사를 따르고 있는 선지생도들을 의미합니다. 어느 날 한 제자의 아내가 엘리사를 찾아와 호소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선지자 수련을 하던 중 죽었는데 남편이 남긴 빚을 갚지 못해 두 아들을 빚쟁이들에게 빼앗기게 되었으니 도와달라는 간청이었습니다. 사면초가의 상황에 처한 그녀에게 엘리사는 마지막 남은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엘리사 역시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이었죠. 열왕기상 십구 장을 보면 그는 소의 기구를 다 불사르고 자신의 소를 구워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고 엘리야를 따랐으니까요. 그러니 엘리사는 빈손이었습니다. 남편이 선지생도였기에 그녀 역시 엘리사의 형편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 이 여인은 인간적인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엘리사는 집에 무엇이 있는지를 물었고 여인은 기름 한 그릇밖에는 없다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너무나 이상한 명령을 합니다. 밖으로 나가서 그릇을 빌려라. 조금 빌리지 말고 최대한 많이 빌려라. 그릇을 빌린 후 두 아들과 함께 집으로 들어가 문을 닫고 네게 있는 기름을 빌려온 그릇에 부어라. 한 그릇이 차면 다음 그릇에 부어라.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반응할 것 같습니까?
왜 그런 반응을 할 것 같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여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여인은 엘리사의 말 그대로 했습니다. 나가서 그릇을 빌려왔고요. 두 아들과 함께 집으로 들어가 문을 닫고 그릇에 기름을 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 그릇이 차고 두 그릇이 차고 세 그릇이 차고 부어도 부어도 기름이 계속 나왔습니다. 더 이상 부을 수 있는 빈 그릇이 없을 때 기름도 멈추었습니다. 여인이 엘리사에게 가서 그 모든 일을 말하자 엘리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희 세 식구가 생활하라. 절망과 죽음으로 시작된 이 이야기는 이렇게 감사와 소망의 이야기로 끝납니다. 이 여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구나, 우리를 잊지 않으셨구나 생각하며 소망을 회복했을 것입니다. 남편이 섬겼던 하나님을 자신과 아들들도 섬기리라 다짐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려 했던 이 가정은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읽으며 저는 이런 묵상을 했습니다. 첫째로, 도움을 청할 때는 방법을 제한하지 말아야 한다. 뭘 하라 하시든 순종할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그런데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도와주셔야 합니다. 시간은 언제까지입니다. 종종 이런 자세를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잘못된 자세입니다. 도움을 바라고 은혜를 구하는 자는 그 때와 방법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의 뜻에 온전히 맡겨야 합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상황을 아뢰고 도움을 청하였을 뿐 그 방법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찌 아무런 생각이 없었겠습니까마는 전후 문맥으로 볼 때 구원과 도움의 방법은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맡긴 것으로 보입니다. 지혜로운 생각이었습니다. 인간의 지혜는 너무나 얕고 사람의 수는 많이 보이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한이 없고 하나님의 수는 무궁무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방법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무슨 말씀을 하시든 즉시 온전히 순종하겠다는 다짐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인에게 주어진 명령은 상식적이지 않은 이상한 명령이었습니다. 남은 것은 기름 한 그릇뿐인데 나가서 그릇을 빌리라니요. 게다가 빌린 그릇에 기름을 부으라니요. 그저 옮겨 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집 형편을 뻔히 아는 이웃들은 그녀를 얼마나 이상하게 보겠습니까? 먹을 것 하나 없는 집에서 왜 이리 그릇을 많이 빌리나? 너무 힘들어 실성한 것인가? 그녀가 넘어야 할 장애물들은 너무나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토를 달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라 말씀하신 그대로 했습니다. 즉시 했습니다. 그랬더니 눈앞이 깜깜했던 상황이 단숨에 해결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제시하시는 방법에 토를 답니다. 하나님, 그 방법 말고요. 그 방법은 싫어요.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말하며 순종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방법을 의심합니다. 그게 될까? 말이 되나? 생각하며 순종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반응과 태도 때문에 도움을 받지 못하고 은혜를 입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느 지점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까? 도움을 청할 때는 방법을 제한하지 말아야 합니다. 은혜를 구할 때는 뭘 하라 하시든 순종할 자세를 가져야만 합니다. 나의 지혜로, 나의 판단으로 하나님의 무한하신 지혜와 전능하신 그 능력을 제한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는 준비된 그릇만큼만 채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엘리사는 말했습니다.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마라. 빌릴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많이 빌리라. 기름은 정확히 그녀가 빌린 그릇만큼 채워졌습니다. 만약 더 빌릴 곳이 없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 빌렸다면 후회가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체면 때문에, 힘이 들어서, 이만하면 되겠지라는 생각 때문에 더 빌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빌리지 않았다면, 열심을 다하지 않았다면 후회가 남았을 것입니다. 백이 호에도 가볼 걸, 사백팔 호는 왜 안 갔지? 맞다, 성구 엄마도 있었지. 더 많은 기름을 받을 수도 있었을 텐데 내가 왜 그랬을까? 이런 후회 말입니다.
저는요, 적극성이 조금 부족했던 사람입니다. 좋게 보면 자족하는 사람, 욕심 없는 사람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이 이야기에 의하면 믿음의 적극성이 부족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모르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아마도 과거에 저라면 그릇을 그리 많이 빌리지 않았을 겁니다. 집집마다 다니며 문을 두드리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조금 빌리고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만약 지금 저에게 이 여인에게 주신 말씀을 주신다면 저는 열심히 빌리러 다닐 겁니다. 왜냐하면 준비된 그릇만큼 채워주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나의 주님은 내가 더 많은 그릇을 준비해서 더 많이 받기를 바라시는 좋으신 아버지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에 기록된 한 사건이 생각났습니다. 죽음을 앞둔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화살을 잡고 땅을 치라고 말했을 때 왕은 세 번 치고 멈추었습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화를 냈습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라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니라. 하나님은 힘있고 강하게 더 많이 땅을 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왕은 성의가 없었습니다. 믿음의 적극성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세 번 치고 멈춥니다. 엘리사는 만약 더 많이 쳤더라면 아람은 완전히 멸망했을 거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더 큰 은혜, 더 놀라운 승리를 주고자 하셨는데 왕의 믿음과 성의와 적극성과 열심이 부족해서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리지 못하게 되었다는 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는 준비된 그릇만큼 채워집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보다 더 적극적이고 열정적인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온전한 순종, 열정적인 순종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이야기는 사 장 팔 절에서 삼십칠 절에 기록된 수넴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긴 시간 동안 이루어진 일이며 분량도 깁니다.
수넴이라는 지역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한 선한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엘리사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것을 알고 엘리사가 수넴 지역을 지낼 때마다 숙식을 제공했습니다. 그녀의 섬김이 고마웠던 엘리사는 어느 날 그녀를 불러 이렇게 물었습니다. 항상 세심하게 배려해 주어 너무나 고맙습니다. 혹시 내가 당신을 위해 해줄 일은 없습니까? 내게 무엇인가 요청할 일은 없나요? 엘리사가 이렇게 물었다는 사실은 그동안 이 여인이 아무것도 요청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녀는 무엇인가를 바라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엘리야를 섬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녀의 섬김은 순수했기에 더 귀했습니다. 엘리사가 묻자 그제사 조심스럽게 말을 꺼냅니다. 우리는 아들이 없습니다. 그래도 남편은 이미 늙었습니다. 그것이 우리 가정의 아픔이에요. 그러더니 그냥 나갑니다. 뭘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자기 처지를 말한 것이죠. 엘리야는 그녀를 불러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해가 지나 이맘때쯤이 되면 당신은 아들을 품에 안게 될 것입니다. 여인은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그 말을 하고 얼마 뒤 그녀는 잉태했고요. 한 해 뒤 아들을 낳았습니다. 엘리사의 말 그대로였습니다. 자신의 종을 돌보아준 한 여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인은 기뻤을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했겠죠? 뜻밖의 주어진 놀라운 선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사건은 이 이야기를 보다 심오하게 만듭니다. 보통은 아들이 없던 이 여인은 아들을 얻게 되었고 행복하게 찬양하며 잘 살았다 이렇게 끝나는데 이 이야기는 그렇지가 않아요. 아이는 부모의 사랑을 받으며 이쁘게 자랐습니다. 그런데 몇 년 후 아버지가 있는 밭에 나간 아들이 아이고 머리야 하더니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있다가 죽고 맙니다. 아니 이게 뭡니까? 이럴 거면 차라리 아들을 주지 마시지 말입니다. 주었다 빼앗으시니 더 아팠을 겁니다. 여인은 이 상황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인생이 이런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아이를 주신 것은 은혜입니다. 선물입니다. 그러나 그 아이를 세상에서 잘 기르는 과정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위험한 세상에서 자녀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바르게 양육하는 일은 만만치 않은 여정입니다. 수많은 고비들이 있고요. 눈물의 기도가 요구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 과정에서 아이를 잃어버리고 맙니다. 그 심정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여인은 엘리사에게 달려갔습니다. 저희 부부에게는 아이가 없어요. 남편은 이미 늙었고요. 라고 말하던 때와는 전혀 다른 태도입니다. 적극적이고요. 열정적입니다. 엘리사에게 달려간 그녀는 속상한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고 격정적으로 털어놓았습니다. 제가 언제 아들을 달라 했습니까? 그런데 아들을 주시더니 그 아들을 데려가셨습니다. 이게 뭡니까? 저는 이제 어떻게 삽니까? 아들을 살려달라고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저 원망하고 불평하러 왔겠습니까? 아들이 죽었는데 장례도 치르지 않고 아들의 시신을 침상에 두고 엘리야에게 달려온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뭔가를 해달라는 겁니다. 살려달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아들이니 죽은 것과 같은 태에 생명을 주신 분이시니 살리실 수도 있지 않겠냐는 믿음으로 온 것입니다. 엘리사는 자신의 사환 게하시를 보냅니다. 네 지팡이를 들고 이 여인의 집으로 가라. 가는 길에 사람들과 말을 섞지 말고 곧장 가라. 도착하면 그 아이의 얼굴에 네 지팡이를 놓으라. 게하시를 먼저 보낸 후 엘리사와 여인도 그 뒤를 따라 길을 나섭니다. 먼저 도착한 게하시가 엘리사의 지팡이를 아이의 얼굴에 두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엘리사가 도착합니다. 엘리사는 문을 닫고 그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 방에는 엘리사와 아이의 시신뿐입니다. 엘리사는 하나님께 기도한 후 아이의 위로 올라가 엎드립니다. 몇 번을 반복합니다. 그러자 아이의 몸이 따뜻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재채기를 하고 눈을 뜹니다. 엘리사는 여인을 부릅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난 이 아들을 데리고 가라고 말합니다. 여인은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갑니다. 그녀의 아들은 아주 특별한 아들입니다. 이 아들은 하나님이 주신 아들일 뿐 아니라 하나님이 다시 살리신 아들입니다. 이 아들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부가 이 아들을 정성을 다해 항상 기도하며 잘 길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이야기를 읽으며 저는 이런 묵상을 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 우리의 선행을 귀하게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수넴 여인은 하나님의 종을 섬긴 귀한 여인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순수한 마음으로 섬겼기에 더욱 귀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녀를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녀에게 상을 주셨습니다. 그녀가 원하지 않는다고 해서 주지 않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언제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를 하면 하나님은 십을 주고 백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한 삶을 사십시오. 섬기며 사는 자가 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더 주고 싶어하는 귀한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돌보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여인에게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녀가 기대하지 않았던 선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아들을 살려 그녀에게 돌려주셨습니다. 그녀가 간절히 소원했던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지 않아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면, 우리가 구하면 기꺼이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을 도우시고 돌보시는 참 좋으신 아버지이십니다. 이야기의 서두에서 이 여인은 특별히 원하는 것이 없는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가진 것이 많았기 때문인지 늘 자족하는 사람이라 그런 건지는 잘 알 수 없지만 이 이야기의 서두에서 여인은 그런 사람으로 느껴집니다. 엘리사가 그녀에게 내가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해줄까요? 내게 원하는 것이 있으면 말하세요 라고 물었을 때 저희 부부는 자식이 없어요 라고 말할 뿐 특별히 무엇인가를 요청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들을 얻게 되자 기도할 제목 많아졌을 겁니다. 많은 도움과 은혜가 필요했을 겁니다. 아들이 죽자 도움은 절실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에게 달려가 도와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그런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 없어. 은혜 같은 것 필요가 없어. 너무 장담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모릅니다. 이 여인을 보세요. 도움이 필요 없을 것 같아 보이던 이 여인은 절실한 도움을 필요로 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은혜를 필요로 하는 존재입니다. 우리에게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실 수 있고 우리를 돕기 원하시는 아버지라고 말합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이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신 이야기이며 하나님께서 죽음을 굴복시키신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고 말합니다. 이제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말씀이 내 마음에 남습니까? 어떤 적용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어떤 기도를 해야 하겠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이 시간 잠시라도 깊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저는 주일에 뵙겠습니다. 주일에 뵐 때까지 건강하고 평안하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